예, 이천이십 년 사월 오일 날 식목일 기념으로 식재를 해서 이십일 년도에 첫 착화를, 착과를 시켰고,
네.
그 다음에 이제 올해 두 번째 착과입니다. 올해는, 예, 이 도심 속에서
이 년, 이 년 차네요. 음.
좀 많이 착과를 시키는데 관상 목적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 많이 착과를 했고요.
네.
음, 전반적인 정형과 형상을 잘 보이고 있는데 올해 좀 인공수분을 했거든요.
음.
어, 전체적으로 인공수분을 했고, 이제 지주대의 문구는 지금 이 검정색 밴드 이 부분도 작년에 묶어 놓은 건데 아주 뭐 그대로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
음. 좀 조이는 듯한 느낌이 이제 살짝 나네요.
예. 예. 그래서 저 지금 묶어주고 있는 검정색 결속 밴드가 내구성 이 년을 자랑한다는 거. 작년 태풍도 넘겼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지가 이렇게 너무 많이 열려서 무거우니까, 어, 암파고라는 가지 유인 끈으로 해서 했고요.
음.
또 재밌는 건 뭐가 있냐면 이쪽에 보시면 수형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, 예, 이런 클립을 삼 점씩 클립을 꺾어 가지고 가지가 전혀 안 부러지면서 이렇게 되는 거.
네. 네.
어, 여기 벽면에 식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키워 올라갈 건데 지금 가지가 경합을 지금 해서 일부러 지금 이렇게 이건 이 점씩 클립이거든요. 이 점씩 클립으로 이렇게 제껴서 더 이상 크지 않고 화분화를 유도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
네.
그럼 여기에 이제 답밴드를 이렇게 묶어 놨습니다.
네.
이쪽에 답밴드로 딱 이렇게 묶어 잘 클 것으로 판단됩니다. 어, 여기서 이제 이렇게 클립으로 묶어 놨는데 이게 빠졌네요.
네.
예, 이렇게 묶어 놨, 어, 딱 잡아놨다는 거예요. 더 낮추면은 이게 더 밑으로 내려가고. 예, 이건 이제 이 클립인데 이 클립은 어떤 형상의 한계가 있는 것 같고요.
좀 휘는 그런 느낌이 있나요?
예, 이 클립은 좋기는 한데, 어, 이 각을 조절을 할 때 사이즈별로 별도로 여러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.
네. 아.
그러나 이것 같은 경우는, 어, 위치를 어느 부분에 딱 걸어주냐에 따라서 이 각, 각이 다양하게 조절이 되는 거죠.
아, 맞네요.
예, 이만큼도 되고 이만큼도 되고.
예. 얘는 얘 지지하고 있는 거고, 이 클립은 단 얘한테만 지지하고 있어서 각을 더 내리고 싶으면은 다른 빈 사이즈를 한던가 적거나 하던가.
예. 예. 더, 예, 적, 길거나 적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길이 조절을 하면서 길이를 선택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이건 하나를 가지고 크고 적고를 할 수 있는 거죠.
예. 음. 음.
음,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클립하고 같은 방식인데 이것 같은 경우는 이제 방향도 잡을 수 있는 삼, 세 군데에서 걸어주면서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고요.
음.
도장지를 제낄 때 아주 좋더라고요.
음.
어.